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우와. 지우야. 엄청 커 이거. 우와. 다시.
안 한 게 아니잖아. 그럴 수 있지. 애기 낳으면 그럴 수 있어.
실례하겠습니다.
아, 나는 내가 가끔 그래.
육회냉 뽑아드릴게요.
뭐 먹어, 도전이?
야, 서지우 표정 봐. 아니, 야, 이게 맞아? <laughs> 이게 누구야? 지우야, 이거 누구야?
가리지 말아주세요, 도전. 그 연하 해야 돼. 그래?
이모 여기 있어요.
연하 그 몸.
맛있겠지?
개.
주야 가이.
아, 야, 뭔가 바삭한 게 씹히는 거야. 아니, 홈플러스. 그니까.
주야.
맛있다.
맛있죠?
그냥 얘 밥을 안 먹는 게 아니라 맛있는 걸 가리는 거였네.
똑같은 아이스 아메리카노인데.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하면서 놀다가 내 핸드폰을 지우가 가져갔어.
어.
근데 그러다 떨어뜨린 거야. 근데
걔가 그 꿀잼인데?
삼촌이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언젠가 베낄 거야. 그러니까 삼촌이 갑자기 어? 괜찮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핸드폰인 줄 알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이랬는데 아니 바닥. <laughs> 대리석 바닥이어가지고 비싸. <laughs> 아니 바닥. 바닥. 아니 바닥.
아빠 확실해.
아니 지금 보여? 이모 찍어주세요.
지금 안 보이는데 손가락 치워볼까 우리?
보여? 이모 보여?
안 보여. 이모 봐봐.
아, 이모 V?
이모 보여?
이모도 찍고?
안 보여?
<laughs> 이모도 찍고 찰칵.
보여?
찰칵.
이모도 찍어줘.
<laughs>
이모 찍어줘.
이모 찰칵.
지금 이거 눌러줘.
맛있어? 됐어. 어때요? 으르르해요? 응. 엄마 찍고 있어요? V 해줘, V. V.
고마워요. 고마워요. 인사 한번 더 먹을까?
헐, 너무 이쁘다. 가운데 흠이 있다, 흠.
<laughs> 우와. 뭐야?
내가 너랑
이모지.
지우랑
화질이 왜 이래?
아, 그냥 저런 거들어 찍은 거야.
아. 야, 얘 표정 한 번씩 웃긴 표정 짓는다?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동생이 생겼잖아.
오, 이게 뭐야?
동생 엄청 예뻐한단 말이야.
포크. 잘생겼어. 왜? 안녕. 안녕. <laughs> 야. 안녕하세요.
아, 동생이랑
야, 요즘에 BJ가 200억씩 번대.
지우야, 가자.
BJ 할래?
지우야, 이거 해봐. 아, 이 BJ 아니구나.
<laughs> 그건 DJ이고. <laughs> 지우야, 행님들 별풍선 좀. 이모한테 오세요. 아따, 하늘 좋다이. 아따, 좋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아따, 좋다이. 오케이.
지우는 비싼 옷을 사줄 필요 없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네가 아들내미는 <laughs> 아빠 거예요? 아빠 거예요. 지우 누구 거야? 엄마 거야? 우와! 뭐가 아빠 거야? 아빠 거지, 아빠 거. 응, 아빠 거 차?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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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아빠 거랑 같이 있는 거야? 아빠 거, 아빠 거. 삼촌 거야? 삼촌 거. 삼촌 거 까만 차, 그지? 아빠 거는 하얀 차. 흰색? 아빠 거. 엄마. 포크, 포크. 지우는 포크 제일 좋아? 지우야. <laughs> 지우. 이모는? 이모랑 포크 중에 뭐가 좋아? 포크? <laughs> 포크가 더 좋아? 이모보다 포크가 더 좋아? 맞아. <laughs> 포크 제일 좋아? 예, 포크 좋아요. 나버리고. <laughs> 지금 계속 저 카드로 결제를 시키고 있거든요. 이모는 안 사주고. 오, 야, 근데 이 기운.
지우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지우 여기 봐봐, 여기.
우와, 나비다.
지아 이모 할 줄 아는 게 나비밖에 없어.
나 옛날에 강아지 할 줄 알았는데 어떻게 했더라? 나. 어, 포크를 해서 지우야?
어.
포크, 포크. 포크. 포크.
마지막에 주세요.
포크. 야, 민주야, 포크 뺏어봐, 빨리. 빨리 포크 뺏어. 아, 빨리 뺏어.
이모가 포크 가져간대.
포크 주세요, 포크 주세요. 오, 미안해, 미안해. 오, 미안해.
왜 이모 꺼지 마.
지나갑니다. 벌레가 지나갑니다. 와, 벌레가 지나갑니다. 하나 봐요.
눈 뜨고. 해봐.
서지우 잡았다. 아이고, 서지우 잡았다. 아이, 지우 잡았다. 아이, 지우 잡았다. 아이, 지우 잡았다.
자러 갔어.
지우 잡았다.
현준이가 시험 보러 가.
야, 오늘 쳐다보잖아.
오라이 오라이 오다. 이모 오다 확이다. 이모 오다 확이다.
야, 이모도 뭐?
이모 잘 타지? 오세요. 야, 이제 아예 그냥 반대로 밀어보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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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우와, 있나?
셀프.
<laughs> 있나? 셀프.
띵동해.
여기도 있지. 이모 여기도 있지. 그리고 이거 진짜 대빵 크지? <laughs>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야,
자꾸 뜯어. 지아가 뜯는 거 아니야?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인데. 와.